우크라이나가 영국산 장거리 미사일로 러시아 본토를 공격했다는 소식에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며 달러-원 환율이 천사백 원 선을 다시 넘어섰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 일 새벽 두 시 달러-원 환율은 전일 서울 외환시장 주간 거래 종가 대비 십 원 상승한 천사백 원 구십 전에 마감했습니다. 이는 하루 만에 천사백 원 선을 돌파한 수치로 글로벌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된 영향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영국이 제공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스톰 섀도를 사용해 러시아 본토를 타격한 것이 환율 상승의 주요 배경으로 지목됩니다. 전날 미국의 장거리 미사일 에이태큼스를 사용한 데 이어 이틀 연속 공격을 감행한 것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 사용은 제삼 차 세계대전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하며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확전 우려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며 달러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달러 인덱스는 장중 백육 점 구까지 상승했다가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날 달러-원 환율은 장중 고점 천사백 원 구십 전, 저점 천삼백팔십팔 원 팔십 전을 기록했습니다. 서울 외국환 중개와 한국 자금 중개를 통한 총 현물환 거래량은 백십이억 구천팔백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